경기도 평생진흥원이 지금 이전할 계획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공공기관 이전이 지역 간의 발전을 위해서 지금 공공 이전을 하잖아요.
네. 네.
그죠? 불균등한 발전을 위해서 지역 경제를 위해서 31개 시군에 예를 들어서 공공기관이 없는 데가 있죠.
네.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지금 수원 쪽에 많이 몰려 있죠, 공공기관이. 예, 그래서 공공기관이 없는 데는 후보지를 잘 선택해서 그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한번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공공기관이 갈 데가 없으면 구청사로 다 들어가요.
네, 그렇습니다.
구청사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죠?
네네.
그 자리가 비어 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들어가기는 쉽지만은 나중에 또 이전하려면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전 확실하게 할 때 후보지를 잘 선정해서 이렇게 좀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민하겠습니다.
예.
우리 사회적 약자들이 행복할 때 선진국이라고 합니다. 2024년도 경기도 추진 실적을 보면 이제 너무 미비하죠.
네, 아직은
국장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느린 학습자나 경계성 지능인들에 대한 취업문도 좀 들여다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서울시의 경우를 한번 봤어요. 2022년 6월부터 전국의 최초로 해서 경계성 지능인 평생교육 지원센터를 별도로 개관을 했어요.
알고는 있는데 깊이는 파악을 못했습니다.
그죠?
예.
적었던 거예요, 관심이. 지역사회와 협력 및 민간단체와 협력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사회적 인식 개선을 위해서 홍보 방안이나 캠페인 이런 것들도 운영할 생각도 있으시고요.
예, 그런 방안도 적극 고민하겠습니다.
네.
아이들을 이용한 시범단 활동, 이것이 학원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런 시범들이 각 지역에서 아마 행사 때 뭐 식전 행사가 있을 겁니다. 미취학, 자신의 의사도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애들이 줄넘기 시범도 하고요. 태권도 시범도 합니다. 우리 그 법률을 보면요. 아동복지법 17조 9호를 보면요. 공중의 오락 또는 흥행을 목적으로 아동의 건강 또는 안전에 유해한 곡예를 시키는 행위 금지하고 있어요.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아이들은 태권도장 가서 학원 가서 즐겁게 친구들과 배우고 놀면 됩니다. 그죠? 그걸 왜 우리한테 그렇게 보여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잘할 필요도 없죠. 실수하는 게 아이들 아닙니까? 그죠? 그런 사회 분위기 전환부터 시켜야 합니다.
저희 경기도의 다른 산하기관들도 보면 각 시군으로 이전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의 그 근무 여건 자체가 바뀌는 상황이거든요. 근무하시는 직원분들이 사표를 내고 계세요. 대표님이 많이 고민을 하시겠지만 실질적으로 근무를 하고 근무 환경이 바뀌는 직원들의 의견도 들어가서 그 직원분들이 만족도가 더 향상되면 좋겠지만 지금 근무하는 여건하고 별반 달라지지 않아서 그래도 만족스럽게 근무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것 또한 저희가 같이 고민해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력에 대한 공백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준비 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기 같이들 다 이렇게 계시는 이유는 다른 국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어떤 것들이 있으며 서로 협업해서 저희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가 1,400만 도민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내년 25년을 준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청년 기본소득 경기도의 대표 정책인데 청년이라면 19세부터 39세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19세부터 39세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24세에 대한 보편 차등이고 또 24세에는 또 보편 지급이에요. 보편 차등하려고 하는 그 이유는 어려운데 좀 더 도와주자는 취지예요. 31개 시군이 다 지금 시행하고 있나요?
성남과 의정부시가 참여를 못하고 있습니다.
성남은 모르겠습니다. 의정부시는 사실 예산이 부족해서 지금 못하는 거 아닙니까? 이 청년 기본소득에 대한 문제점이 보니까 뭐 지급 대상의 제한성이다. 그러니까 24세를 제외한 나머지 청년들에 대한 상대적 박탈감, 그렇죠? 소득별 차등 지급에 대한 필요성을 좀 제기하고, 그렇죠? 동두천, 포천 등 북부권에서는 학원이 없거나 대형 학원은 또 사용이 제한되는 경우가 발생했다 그러는데 맞나요?
네, 그런 의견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지난 9월 1자 추경 도서관 정책과에서 예산을 올린 게 있습니다. 경기도민 책쓰기 프로젝트 사업 2천만 원, 경기도민 1,000권 독서기획 사업 2천만 원. 전액 삭감됐습니다. 알고 계시죠? 제5회 추가경정 예산안 편성에 출연금으로 사업이 변경되었습니다. 변경된 내용이 뭐냐면 나의 인생 책 만들기 교육 신규 운영 2,200만 원, 그리고 경기도 평생 독서 거버넌스 운영 신규 운영 2,200만 원. 지난 9월 도의회에서 전액 삭감시킨 도서관 정책과 사업과 내용이 똑같은 거 알고 계셨습니까?
네.
지금 의회를 흔드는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의원이 예산을 편성하는데 편성권을 침해해서 이걸 이사에서 통과시켜서, 국장님 앞으로도 의회에서 예산이 삭감되면 평생교육진흥원을 통해서 진행하실 건가요?
그렇게 하는 것은 바람직스러운 상황은 아닙니다. 네.
최근 들어서 뭐 여자 대학의 남녀공학 전환을 갈등이 참 많습니다. 저는 한국 사회에 여전히 성차별이 남아있는 한 여성들의 공간 내지는 여성들의 권익을 위해 성평등을 위해 도모할 수 있는 공간이 남아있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윤석열 정부 들어서 각종 성평등 의제가 위축되고 후퇴하는 상황이 자명합니다. 특히 또 성평등, 뭐 성주류화, 젠더 이 부분에 대해서 심지어 여성이라는 주제조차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저는 연구 기능, 특히 공공의 연구 기능의 핵심적인 과제가 뭐 사회 현상에 대응하라고도 변화의 동인을 만들기 위한 이론적 근거 마련이라든가 이론적 근거 수집이라든가 뭐 자료 수집, 그 대안 도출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럴 때일수록 더 적극적으로 경기도 여성가족재단이 이 소리 소문 없이 이제 묵음 처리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비명을 지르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그런 연구들을 우리 재단에서 수행해 주는 것이 우리 사회의 다양성이라든가 성평등을 위해 기여할 부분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 이 점도 조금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련입니다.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47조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아동 청소년의 건전한 성가치관 조성과 성범죄 예방을 위하여 아동 청소년 대상 성교육 전문기관을 설치하거나 해당 업무를 전문단체에 위탁할 수 있다. 이렇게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국다양성연구소 소장님을 좀 봤더니 서울 퀴어 퍼레이드에서 함께할 자원활동가를 찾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단체예요. 비욘디 무지개재단 상임이사, 세상에는 다양한 성적 소수자 인권운동을 지원합니다. 등등. 가족구성권 연구소 대표님 걸 좀 찾아봤어요. 가족구성권 연구소는 소수자 페미니즘 인권 관점에서 다각적 연구와 실천적 대안을 모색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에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 그 법에서도 이 부분이 아직 인정되지 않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네.
경기도에서 하는 사업이 이런 부분들이 있다 하면 추후에는 이런 것들이 없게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게 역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나 저희 경기도가 하는 청년 정책 중에 청년 기회 패키지, 먼저 경기 청년 사다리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한번 언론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KBS 뉴스 보도가 8월 20일에 있었고, 미국 샌디에이고 대학으로 프로그램 참여했던 청년이 맹장염 의심 증상으로 학교에서 쓰러졌지만 인솔자 대처가 미흡했던 것, 병원 측이 퇴원 조건으로 인솔자 동행을 요구해도 연락이 안 돼 한국에 있는 담당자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고, 저에게 제출해 주신 자료에 따르면 인솔자의 역할에 안전관리, 건강상태 파악 등이 있습니다. 긴급 상황 시의 초동 대응, 유관기관 전파 및 실시간 상황 보고, 현장 상황 수습 등의 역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아쉽다, 이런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책임을 지고 내보내는 사업이고 프로그램인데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혹은 부득이하게 발생을 했다 하더라도 잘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프로그램을 개선하고 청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체계를 좀 확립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성 자영업자 중에 특히 127만이라는 거의 대다수 76% 정도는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들입니다. 월 평균 25일에서 30일 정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집이나 학교를 가지 않는 날 자녀를 돌보는 방식도 대부분 남편이나 부모님 등 다른 가족들에 의지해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고요. 여성들은 지금 자기가 자영업하고 있는 자기의 업장에서 매우 안전하다 느끼는 분들은 거의 제로에 수렴하고요. 일단 고용보험에 가입돼 있으면 기회가 생깁니다.
네네. 네네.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않는 이유를 몰라서라고 답변한 분들이 30%가 넘어요.
네.
홍보가 덜 되고 있다는 것들도 사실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됩니다.
네.
저도 관련된 조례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네.
같이 협의해서 좀 하셨으면 좋겠고, 경기도 일하는 사람 권리보장 조례가 있어요.
예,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일하는 사람에 자영업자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영업자도 근로자로 우리가 명명할 필요가 있고 관련 조항을 담을 필요가 있어요.
제가 평상시에 그냥 생각하는 게 취약계층이 보편적 복지로 사회적 평등함을 느낄 때 전체 사회가 보편적 안정을 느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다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네, 공감합니다. 네.
그리고 국장님께 제가 지난번에 이민사회국 할 때 외국인 아동보육료 관련돼서 여성가족국에서 지금 그걸 진행하고 있고 조례는 경제노동위에 소관되어 있는 조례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외국인 아동을 많이 관리하고 있는 여성가족국이나 이민사회국에 있는 외국인 아동들이 상대적으로 소외계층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에서 이 부분에서 또 소외를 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여성 비전센터 설립 목적이 여성의 복지 증진과 사회 참여 촉진 맞죠? 삶의 질을 높이고 사회적 경제 지위를 향상시킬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여성의 능력 개발, 사회 진출 지원, 양성평등 촉진, 다양한 교육 및 상담 제공 등을 통해 여성들이 사회에 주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사업들이요, 여성 비전 센터에 맞는 사업이 딱 뛰는 게 없어요. 비전보다는 뭐 보호 그쪽 사업이 많아요. 여성 보호 지금 그렇죠? 사업들이 그런 사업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